말씀의 제목 따라 하겠습니다. 믿음의 영성을 소유하라. 시작. 믿음의 영성을 소유하라. 이스라엘의 3대 과일이 있죠. 무화과, 포도, 감람나무 열매, 올리브, 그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특별한 과일이 아니라 늘 식탁에 오르는 아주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그러한 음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무화과가 없을 수 있을까? 포도나 감람나무 열매가 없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해본단 말이죠. 늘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하박국 선지자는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무화과가 없다면, 포도가 없다면, 감람나무 열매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 자, 오늘 본문 하박국 3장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랬습니다. 심지어는 밭에 채소가 하나도 없다면, 우리의 양이 없다면, 외양간에 소가 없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무마다 과일이 하나도 안 열려. 밭에 채소가 하나도 없어. 가축도 하나도 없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한 번도 그런 일은 있었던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도 안 할 일인데 하박국 선지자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그런데 만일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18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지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교회 학교 아이들도 다 아는 찬양, 우리 모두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할 때 없어도 감사하리라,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기뻐하리라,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한단 말입니다. 그것도 충분히 맞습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서를 1장 1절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내려가서 마지막 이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면 우리는 좀 다른 해석에 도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의 고민은 과일이 아니에요. 채소가 아닙니다. 가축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하박국 선지자의 진정한 고민은 뭐냐면 그것은 이스라엘의 죄악이 가득한 게 고민이에요. 불의한 자가 득세를 하고 불의한 자가 의인을 이기면서 이 세상이 불의한 거, 불합리한 거, 불공정한 거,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습을 그냥 보고 계시는 거, 이것이 너무 고민이고 답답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박국 1장으로 가서 1장 3절 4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이스라엘의 죄악을 보게 하시며, 그 다음에요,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4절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쌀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이게 고민인 겁니다. 이 세상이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 악한 자가 득세하는 거, 근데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십니까? 이게 하박국의 고민이에요. 그 고민 앞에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는데, 나도 계획이 있다. 내가 가만히 방관하여 보고 있지 않다. 내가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킬 거다. 갈대아 사람이 누구냐면 바벨론 제국. 갈대아 사람들 일으켜서 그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징계할 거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라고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박국 1장 6절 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누구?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갈대아 사람이 이제 바벨론 제국을 일으키는 겁니다. 자, 이제 6절 보겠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런 아주 군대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진격해 올 거다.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10절 봅니다. 시작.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들은 하박국이요, 고민이 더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그들은 우리보다 더 악합니다. 그들은 더 못됐습니다. 그들은 더 포악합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악한 이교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망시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까? 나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더 이해를 못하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 하박국 1장 13절 보십시오. 시작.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 이게 바벨론입니다. 방관하시며 악인 바벨론입니다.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 이건 이스라엘입니다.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17절 보겠습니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까. 바벨론이 일어나서 계속 나라들을 점령해 가면서 지금 이스라엘로 다가와서 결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라는데 하나님, 그게 옳습니까? 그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또 대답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네가 이해를 하던 못하든 상관없이 나는 내가 계획한 일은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대답이십니다. 2장 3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뭐하리라? 응하리라. 반드시 이루어진다. 두 번째, 하박국 선지자가 이해를 하고 못하고 상관없이 누가 사느냐? 나를 믿는 자가 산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4절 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누가 사냐? 나를 믿는 자가 산다. 믿어야 된다. 세 번째 말씀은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온 세상이 결국은 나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 온 세상을 덮게 될 것이다. 자, 우리 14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불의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악한 자가 득세하고 의로운 사람을 이기는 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니, 나도 계획이 있다. 갈대아 사람들 일으켜서 이스라엘 내가 징계하고 멸망시킬 거다. 하박국 선지자가 더 이해 못하는 거죠. 그들은 우리보다 더 악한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이교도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킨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나 더 이해 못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네가 이해를 하던 못하든 나는 내가 계획한 것은 반드시 이룬다. 그리고 네가 이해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느냐 안 믿느냐가 중요하다. 누가 사느냐, 이해하는 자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자가 사는 것이다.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 다 알게 된다. 나를 다 인정하게 된다. 그것이 온 세상을 덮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요구하는 건 한 가지예요. 믿는 거예요. 믿는 거. 믿음을 요구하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이 하박국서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직 믿음으로 산다고 하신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신약 성경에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여러분 로마서 1장 17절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갈라디아서 3장 11절도 보십시오. 뭐라고 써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히브리서 10장 38절 보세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다 이해 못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해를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해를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의로우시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합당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사느냐? 하나님을 이해하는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솔라 피데, 오직 믿음으로 종교개혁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한 가지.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요, 이 믿음이 기독교의 핵심 가치, 핵심 진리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결국 하박국 선지자가 깨달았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깨닫고 나니까요, 기도가 달라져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달으면 기도가 바뀌게 돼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박국 3장 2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의 기도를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한글 성경 번역이 조금 오해를 불러일으켜요. 하박국 선지자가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다 그랬지요. 여러분, 우리는 보통 소문 그러면 어떻게 이해합니까? 사람들로부터 흘려들은 이야기를 소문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하박국이 사람들로부터 어떤 소문을 흘려듣고 놀랐다 이렇게 이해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라 이 말씀의 정확한 뜻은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건지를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직접 듣고 내가 놀랐습니다, 이 뜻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인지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들었잖아요. 1장, 2장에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직접 듣고 내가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기도가 달라지죠. 하나님은 자기가 계획하신 일을 이루실 분이기 때문에 내 기도가 어떻게 바뀝니까? 주의 일을 부흥케 하옵소서. 수년 내에 주의 일을 이루시옵소서. 그렇지만 그러나 우리 백성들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가 바뀌는. 그리고 이 하박국 선지자가 마지막에 결론으로 한 고백이 무화과 나무가 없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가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결론을 보십시오. 이 무슨 뜻입니까? 자, 내가 없어도 감사하리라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내가 없어도 기뻐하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이런 뜻이에요. 어떤 여자 집사님이 아침에 남편을 출근시켰어요. 여보 잘 다녀와요 하고 출근시켰어요. 그런데 잠시 후에 전화 한 통이 걸렸어. 큰일 났다고. 당신 남편 요 앞 사거리에서 차가 교통사고가 났다고.
그 얘기를 듣고는요, 이 여자 집사님이 쫓아 내려가는데 옷을 입었는지 벗었는지 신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머리를 풀었는지 묶었는지 정신이 없어. 몰라. 그냥 막 쫓아나가는 거야. 막 사거리로 막 달려나가는데 멀리 보니까 정말 저 사거리 앞에 남편 차가 완전히 박살이 나가지고 막 연기가 막 나고 있는 거예요. 놀라가지고 막 그 차로 막 달려가는 겁니다. 차 가까이 딱 갔는데 보니까 그 차 바깥에 남편이 멀쩡하게 나와 서 있어. 차는 박살이 났는데 남편이 멀쩡하게 나와 서 있으니까 이 여자 집사님이 아내가 남편을 보고는 어떡합니까? 남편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남편이 멀쩡하게 차 옆에 나와 있으니까 남편을 보니 어때요? 기뻐. 차는요, 있는지 없는지, 박살이 났는지 안 났는지, 고칠 수 있는지 폐차를 하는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있으나 없으나 아무 상관이 없어. 나에게는 뭐만 보여? 멀쩡하게 나와 있는 남편이 보이고 그 남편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거예요. 그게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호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즐거워하리로다. 무화과 나무가 있든 없든, 포도 열매가 열렸든 안 열렸든, 감람나무 열매가 그쳤든 있든, 밭에 논밭에 식물이 있든 없든, 외양간에 소가 양이 있든 없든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남편 교통사고 났는데 가가지고 할 수 있는 말 중에 최악의 말이 뭡니까? 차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우리의 모든 염려는 다 이겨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 다 이겨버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믿음으로 다 이겨버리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의 영성인 거예요. 여러분, 혹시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아세요? 이분 이제 돌아가셨는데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 개척하신 조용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죠. 이분이 순복음 신학교를 졸업하고 20대 청년 전도사로 1958년도에 바로 요 앞에 불광동에다가 교회를 개척했어요. 천막교회를. 아주 비루한 거적대기 같은 천막으로 예배당을 짓고는 바닥에다가는 가마니를 깔고는 그 동네 정말 가난한 동네 빈민들, 그리고 병환자들, 그리고 넝마주이들 몇 사람 앉혀놓고 교회를 개척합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래도 내 성도들인데 보니까 예수 믿고 나서 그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 질병도 났으면 좋겠고, 좀 돈도 벌었으면 좋겠고, 저 넝마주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는데 안 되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마음이 안타까워. 그러니까 설교를 할 때도 요한 3서 2절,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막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변화가 없어. 환자가 안 나. 잘 살지를 못해. 교회도 거적대기 천막교회야. 교인도 안 늘어. 하루는 조용기 전도사가 자기가 사는 새빵, 단칸방에 책상도 없어가지고 설교 준비를 바닥에 엎드려가지고, 상이 없어서 바닥에 엎드려서 설교 준비를 하는데 하나님 앞에 불평이 나오고, 하나님, 나도 단칸방에 나도 책상은 없어가지고 엎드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는데 무슨 내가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 무슨 설교를, 이런 설교를 내가 어떻게 합니까? 나도 이 모양 이 꼴인데 어떻게 성도들에게 잘 되라고 설교를 합니까? 하나님, 책상 하나가 없습니다. 책상 하나가. 불평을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조용기 전도사야, 너는 기도도 안 하고 불평부터 하는구나. 네가 언제 나한테 책상 달라고 기도한 적 있냐? 책상 달라고 기도도 한 번 안 해놓고 책상 없다고 불평부터 하냐? 그 말에 놀랐어요. 맞습니다, 하나님. 내가 달라고 기도도 안 하고 없다고 불평부터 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책상을 주시옵소서. 저에게 책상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책상이 안 생겨. 몇 날 며칠 뭐 지나도 책상이 안 생겨. 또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하라며요. 책상 달라고 기도했는데 왜 책상 안 주십니까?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세상에 책상이 종류가 얼마나 많은데 그 많은 종류 책상 중에 어떤 걸 달라는 거냐? 기도를 하려면 구체적으로 해야지. 너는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않았으니까 안 생기는. 기도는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아, 맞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를 구체적으로 안 했군요. 하나님, 저에게 책상을 주시옵소서. 그 당시에 여러분 제일 좋은 책상이요, 저 인도네시아에서 수입해온 나무 마호가니로 만든 책상, 마호가니 책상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제일 좋은 책상이었다.
하나님, 저에게 마호가니 책상을 주시옵소서. 책상만 있으면 어떡할까? 의자도 있어야죠. 의자도 주신데 이왕이면은 의자에 앉아서 움직일 수 있는 바퀴 달린 의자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도님들 심방 다녀야 되는데 이왕이면 편하게 심방 다닐 수 있도록 자전거를 좀 주시는데, 그 당시에 여러분 미제 자전거는 기어가 달렸답니다. 미제에 기어 달린 자전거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했어요. 구체적으로 기도하는데도 몇 날 며칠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구체적으로 기도하라며요. 구체적으로 기도했는데도 왜 응답이 안 됩니까? 왜 안 주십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 그런데 네가 믿냐? 너 네가 기도한 거 그거 받을 줄로 네가 진짜 믿냐? 네가 입으로 기도는 하지만 에이 설마 생기겠어? 네가 정말 믿는다면 믿음으로 먼저 선포해야지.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음으로 선포해야지. 아, 그렇구나. 그리고는 주일날 성도님들 앉혀놓고 설교할 때 선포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책상을 달라고 의자를 달라고 자전거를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선포했어요. 주셨습니다. 예배를 마쳤는데 교회 청년 둘이 앞으로 나오더니, 전도사님 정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걸 다 주셨어요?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구경 좀 시켜주세요. 아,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냥 믿음으로 선포하라 그래서 그냥 선포한 거지. 없는데 이 청년들이 그 하나님 주셨으면 보여달라는 거예요. 졸지에 거짓말쟁이가 되게 생겼어요. 야, 하나님 선포하라 그래서 선포했는데 와서 보여달라고 할 줄은 몰랐는데 보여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나님 어떡합니까? 근데 하나님 지혜를 주시네. 갑시다 하고 집으로 데려가. 자기 단칸방문을 다 열고 보라고 딱 그랬는데 청년 둘이 아무리 둘러봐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니, 전도사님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니, 없지 않습니까? 형제님, 여자가 임신을 하면 뱃속에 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그런데 애가 분명히 있는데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바로 그것입니다. 저의 기도 응답은 지금 임신 상태인 것입니다. 분명히 있지만 아직 출산을 안 한 것입니다. 이제 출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 그렇구나 하고는 두 청년이 돌아갔어요.
위기는 모면했지만 이래갖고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 빨리 출산하여 주시옵소서. 이래갖고는 안 돼. 빨리 주시옵소서. 막 기도를 하는데 며칠 후에 편지가 한 통 왔어. 그가 다녔던 순복음 신학교에 미국인 선교사 교수님이 있는데 그 선교사님한테 편지가 온 거예요. 조용기 전도사님, 이 편지 보면 저에게 바로 찾아오세요 하고 편지가 왔어요. 그래서 그 편지를 들고 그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그 교수님이 미국인 선교사인데 이제 나이가 들어 은퇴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은퇴하고 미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내가 그동안 쓰던 책상과 의자와 자전거를 누구를 주고 갈까 고민을 하는데 자기가 학교에서 강의할 때 통역해줬던 조용기 전도사가 교회를 개척하고 있으니 조용기 전도사를 주고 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감동이 와가지고, 조용기 전도사님, 내가 쓰던 마호가니 책상, 내가 안고 있었던 의자, 바퀴 달린 의자, 그리고 한국 올 때 미국에서 가져온 기어 달린 자전거, 조용기 전도사님 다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응답이 된 거예요. 기도 응답을 받아가지고 리어카에다가 그것을 싣고 불광동으로 오는데, 그런데 조용기 이 청년 전도사가 불평이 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왕 주실 거면 새 거 주시지 어떻게 다 쓰다 남은 걸 주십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 네가 언제 새 거 달라 그랬냐? 그냥 달라 그랬지. 조용기 목사님의 4차원의 영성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그가 전도사 청년 목회 초기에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믿음의 영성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닫고, 오직 믿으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내가 목회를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간증한 내용이 거기에 적혀. 저도 청년 시절 그 내용을 보면서 뜨겁게 은혜를 받고 내 안에서도 믿음이 솟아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믿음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믿음 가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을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제 더위가 시작되고 장마가 시작되면 날은 덥지, 공기는 습하지, 그러면 우리의 몸이 처지게 되어 있어요. 몸은 힘들고 몸이 처지면 마음도 처지고 우리의 신앙도 게을러지고 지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여름을 그렇게 보낼 수 없어요. 우리 역촌성결교회가 이 여름에 우리의 믿음의 영성을 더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학교 아이들 보십시오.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땀 흘려 뻘뻘 땀 흘려 준비해가지고 각급 성경학교 할 때 아이들이 여러분 성경학교 수련을 통해서 은혜 받을 건데, 성령 받을 건데, 믿음이 충만해질 건데, 우리 장년들은 덥다고 습하다고 여러분 처져 있으면 되겠습니까? 앞으로 7월 8월 두 달 동안은요, 다른 거 하지 않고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영성을 세우는 목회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낮에 뜨겁고 덥고 다니기 힘드니까 집에 계시는 시간이 있다면 여러분 집에서 성경 쓰세요. 성경을 써보면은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차츰차츰 우리의 믿음이 충만해지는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더우니까 밤에 여러분 집에서 온라인으로 저하고 성경 공부 같이 하시는, 밤에 그냥 여러분 컴퓨터 앞에 앉아서 줌으로 온라인으로 저와 같이 성경 공부하면서 이 무더운 여름, 여러분 우리가 오직 믿음의 영성을 세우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기독교의 여러분 이 신앙의 가치를 세우는 일에 이 여름을 함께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